이 사람만큼 기운이 있는 사람이 없어. 근데서 이 사람이 되기는 돼. 근데 한 번은 또 후폭풍은 한 번은 불 거야 또.
아, 고비가 온다?
고비가 오지.
대통령 되고 나서?
대통령 되고 나서. 어.
음.
왜냐하면 반대파에서 어차피 한 번은 끌어내리려고 하는데 끌어내려지진 않아. 이거를 그래도 정리할 수 있는 사람? 조금이나마? 그럼 서민을 조금 더 인정해주면 이분이 더 크겠지. 잘 됐다고 보는 것보다 그냥 이 상황에 그게 그 길밖에 없다 생각이 들어보면.
아, 통합을 무조건 해야 된다.
대통령이 되고 움직이면 몰라 이분이 몰라 두 가지 세 가지는 나라를 좀 살릴 수 있는 일이 생긴다 자꾸 그러거든. 근데 아, 딱 1년 반이야. 1년 반 만에 대통령이 되고 1년 반엔 한 번에 크게 고비는 와. 2년 동안은 이분이 상승세를 찍고 움직이기 때문에 2년 동안 누가 나 자기를 못 건드려. 자기 힘을 많이 길러놔야지. 지금도 있어, 저분 뒤에는. 그러기 때문에 다 빠져나온단 말이야.
지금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나라 구운이 바뀔 수 있다.
음, 바꿀 수 있죠. 근데 지금 와서는 저분이 그래도 조금 낫지 않을까. 다른 분들보단.
운으로 봤을 때는.
치고 올라가요.